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원래 오늘 업로드될 영상을 어제 만들어 뒀는데요. 그 영상은 내일 업로드를 하기로 하고 오늘 어 먼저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묵상을 해야 되는데 오늘 조명해 볼 인물은 발람이 아니고 발락입니다. 모압왕 발락. 자, 여러분들께 제가 좀 그, 지- 그 여러분도 혹시 뭐, 아, 먼저 여러분도 혹시 옛날에 그 이천 년도쯤에 이제 나온 드라마인데 아마 천구백구십구 년 아니면 이천 년 그쯤일 거예요. 아, 구십구 년도인가 보다. 그, 그 내가 고등학교 때 이미 그 조금 유행을 했었으니 맞아 맞아. 구십구 년도에 아마 나온 드라마일 거예요. 그 가을 동화라는 드라마 기억하세요? 보신 분도 계시고 이제 거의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기억하실 거라 생각하는데 그 드라마에 이제 원빈 배우가 이제 나오죠. 송승헌 님도 나오고 뭐 송혜교 님도 나오고 그러죠. 근데 이제 거기 명대사가 있어요. 원빈 님이 이제 하는 대사인데 얼마면 돼? 얼마 얼마면 돼? 그 이제 그 드라마에서 그 송혜교님을 사랑하니까 좋아하니까 송혜교님하고 이제 결혼하고 싶어서 이제 돈으로 얼마면 되냐 이제 이, 이런 내용이죠. 자, 요거를 좀 성도님들한테 좀 써먹어 보고 싶어요. 성도님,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 얼마면 되겠습니까? 얼마면 예수의 이름을 배신하시겠습니까? 제가 지금 이 질문을 드릴 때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는 절대 예수 이름 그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다 이러실 것 같아요. 나는 아무리 뭐 십억을 줘도 오십억을 줘도 백억을 줘도 저는 예수님 배신 안 해요. 지금은, 지금 영상을 보시는 지금 순간은 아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그, 좀 내용을 바꿔볼까요? 이거 얼마면 되겠습니까? 얼마 드리면 됩니까? 그래요. 당신의 신앙, 아, 대단하시네. 알겠습니다. 그 존중해 드리죠. 대신에 교회만 가지 맙시다. 아, 집에서 예배 드리시고, 어, 요새 온라인으로도 예배 드리잖아요. 교회 같은데 안 가도 되고, 다 온라인으로도 동영상으로도 성경 말씀 들으실 수 있고, 목사님 설교 들으실 수 있잖아요. 교회만 가지 맙시다. 그리, 그러면은 내가 뭐 얼마 원하시나? 네, 드릴게. <clears throat> 자, 이러면은 조금 느낌이 어떠세요? 예수님을 배신하라는 것보다는 조금 <clears throat> 허들이 좀 낮게 느껴지죠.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타협. 타협. 자, 타협이라는 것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타협이라는 거는 반드시 전제가 돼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타협이라는 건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대상이 있어야 돼요. 어떤 대상이나 상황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죠. 타협을 하기, 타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이 의견이 나뉠 적에 거기서 합의점을 찾는 것. 그러려면 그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다른 입장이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이러거나 아니면은 어떤 상황. 내가 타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이 나에게 그게 딱 닥쳐져 있어야 돼요. 그 상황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타협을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혼, 타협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외부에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그 타협에 있어서 또 본질적이면은 일방적일, 일, 일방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협상이라는 게 그렇죠. 어, 서로 간에 완만하게 그 너무 <clears throat> 지나치게 포기, 내 입장을 그 양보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내가 이기적으로 내 입장만 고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쉽게 표현을 하면 반반 이제 양보해가지고 어느 정도에서 합의점을 찾는 것. 협상할 적에 이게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협상의 스킬은 그런 가운데서도 최대한 나에게 유리하게 이제 상황을 결론 짓는 것이 그 협상의 스킬이긴 합니다. 협상의, 아, 스킬이 아니고 협상의 본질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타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나에게 너무 불, 불합리하고 너무 나에게 불리하기만 하면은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탄이 성도에게 쓰는 것은 타협입니다. 너무 지나치지 않게 요 정도면은 너도 반은 양보하면서 얻는 것도 있고 요런 전략이라는 거죠. 자, 우리는 민수기를 어제 영상에서 민수기를 살폈는데 민수기에 이제 발람 선지자가 이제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을 보니까 발람 선지자가 나오고 그리고 발락 왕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발락이 발람에게 원한 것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발람, 발람은 이제 그것, 그렇게 하면은 절대로 안 된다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결론은 이스라엘 백성을 세 번을 축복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제 발락이 말이 바뀌는 장면이 있어요. 오늘은 그 부분 한 절의 말씀만 이제 좀 살피려고 하는데 민수기 이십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한 절만 제가 볼게요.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자, 애초에 원하는 대로, 발락이 원하는 대로 발람이 저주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저주를 안 할 것 같으니까 도저히 이거 나름대로 수는 썼을 거예요. 처음에 보낼 때보다 더 높은 지위가 높은 자기 최측근의 사람들 보내면서 그 사람들만 보냈겠습니까? 뇌물도 더 많이 보냈겠죠. 머리가 빠가가 아닌 이상, 아니 저 같아 제가 발락이었어도 그냥 안 보내요. 사람만 안 보내요. 돈 앞에 장사가 없거든. 처음에 보낸 예물 그거, 그거보다 더 많이 보냈어요. 저, 제가 발락이라면 그랬다는 겁니다. 근데 머리가 빠가가 아닌 이상 사람만, 더 높은 사람만 보내는 게 아니라 더 높은 사람만 보내도 의미는 있어요. 왜냐, 그만큼 발람을 함부로 여기지 않는다. 발람을 그 극빈으로 그 예, 예우를 갖춘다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은금도 더해서 예물도 더해가지고 더 많이 해서 보냈을 겁니다. 안 봐도 뻔해요. 그렇게, 그런데도 자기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는 못할 것 같아, 결국은. 자, 그렇게 되니까 오히려 이제 발람 선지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을 해버리려고 하니까 말을 바꾸는 거죠. 저희가 지금 살펴본 말씀대로 저주하지 마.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내가 졌다. 저주하지 마. 그런데 축복도 하지 마. 이게 사탄의 계략이라는 거죠. 타협. 자, 스토리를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성경에는 그렇게까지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제가 한번 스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내가 졌어. 발람 선지자. 아, 그래. 당신 대단한 사람이야. 나 이제 더 이상 당신한테 억지로 강요 안 하려고. 그런데 발람 선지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애초에 없었던 일로 합시다. 그냥 가시오. 그냥 저주하지 말고 그냥 가시오. 축복도 하지 마. 아니야, 아예 없었던 일로 하자고. 그냥 가셔. 내가 그 좀 뽀찌 좀 두둑하게 좀 챙겨 드리는 거는 이제 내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 나 왕이잖아. 내가 약속 지킨다. 그건 그대로 해도 되니까 아예 없었던 일로 하고 그냥 가시오. 이래버리면 자, 성도님들은 이 상, 만일에 이게 지금은 발락이고 발람의 얘기이기 때문에 나랑은 별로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발락이 쓰는 방법을 바로가 먼저 썼습니다. 엄연히 치면. 처음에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내려, 이제 출애굽으로 이제 이- 이제 애굽에서 이제 이끌어 내려고 할 적에 바로가 처음에는 그 열, 열재앙의 시작을 했을 때 처음에는 잘 버텼죠. 그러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힘드니까 이제 수를 씁니다. 그래, 너희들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가는데 너무 멀리 가지 마. 그리고 남자들만 가. 이런 식으로 타협. 이게 사탄이 지금 시, <clears throat> 지금 시대뿐만 아니라 원래부터가 잘 쓰는 겁니다. 그리고 기원을 넘어가 봅시다. 선악과의 사건. 야, 그거 먹는다고 해서 죽는 거 아니야. 너희가 오히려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아, 야, 안 죽는다니까. 말장난 쳐가면서. 말장난이에요. 사탄이 우리를, 우리에게 무언가를 이제 우리를 넘어뜨리고 <clears throat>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할 때는 말장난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제 기본적인 요소를 보면은 결국은 성도가 타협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타협을 하게 할 적에 일방적으로 성도에게 불리하게만 조건을 내걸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예수 이름 배신한 거? 아, 그래. 너 믿음 대단하다. 그래. 너 그, 끝까지 예수 믿어라. 그러면은 교회만 가지 말자. <clears throat> 온라인으로만 예배 드리자. 이래버리면. 질문 드려, 아까 질문 드렸던 대로 다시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 허들이 낮게 느껴지잖아요. 이러면서 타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크다면. 지금 성도님은 자신하고는 상관없는 얘기로 들으시면은 그러면은 끝까지 나는 예수 이름 부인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는다. 이렇게밖에 생각 안 하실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에게 실제적으로 이 상황이 닥쳐지면, 자, 성도님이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집이 압류가 되고 지금 빨간 딱지가 붙고 난리가 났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clears throat> 막 사채업자들이 막 몰려 들어와서 내 부인하고 내 딸을 갖다가 그 이제 사창가에 팔아버리고 나중에 못 쓰게 되면은 섬 같은 데다가 돌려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내미 각막하고 신장하고 콩팥 다 떼간다 그럽니다. 칼 들이내밀면서. 그런데 나는 지금 그걸 못 갚습니다.
성도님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 칩시다. 아니면 지금 엄청나게 위중한 상태입니다. 병이 있어서 위중한 상태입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데 도저히 그 수술비 나올, 또, 나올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딱 어떤 사람이 나서서 아유, 그 예수 이름을 배신합시다. 그냥 신앙을 버립시다. 이렇게 하는데 그 여러분이 그건 죽어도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일단은 사람은 살고 봐야지. 내가 도와드릴게. 그래요. 먼저 사람부터 살리고 봅시다. 내가 도와드릴 테니까. 대신에 그 당신 신앙은 지키십시오. 근데 교회는 가지 맙시다. 요래버리면. 이게 교묘한 사탄의 전략입니다. 왜냐? 교회 안 가고 내가 집에서 그냥 신앙 지키면 되지 뭐. 내가 그 온라인으로라도 그냥 예배 드리면 되지 뭐. 이러면서 점점 사람, 이제 성도가 변질이 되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벌써 그 길을 들여놓으면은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어, 왜 마트, 이제 마트 같은데 시식 코너 같은 거 있잖아요. 물건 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먹여요. 가면은 먹여서 맛있으면은 결국 거기에 익숙해지면은 사게 되거든요. 그게 전략이죠. 그 세일즈 마케팅, 이제 마케팅의 전략이죠. 사탄은 지금 이 시대에도 특히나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항상 이런 식입니다. 지금 더욱 믿음을 굳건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평, 그래도 편안한 이때에 우리가 더 성령으로 충만하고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 미리 준비되어지고 예비되어지지 않으면 결국 결정적인 순간이 나에게 현실로 닥칠 때 대부분은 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우선으로 여기면서 그때에 가서는 내 영혼이 살고 죽고의 문제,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의 문제가 되면은 그때 가서는 나는 순교를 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이상이고 이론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그 상황이 닥쳐진 거랑 닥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남 얘기 듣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그게 실제로 내 일이 되면 다른 겁니다. 성도님들께 그냥 제 예를 좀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 노가다 데크 플레이트 일을 하다가 권고사직을 이제 당한 지 이제 한 달이 이제 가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그만두게 되는 날에 소장님이 <clears throat> 회식하, 회식하자고 이제 송별회 비슷하게, 말은 송별회인데 그냥 그날 일이 좀 늦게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이 일하는 팀원들한테 미안하니까 돈을 더 챙겨주기는 그렇고 하니 좀 그게 그러니까 그냥 술자리 이제 회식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 보니까 소장님 스타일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양꼬치집에 가가지고 저는 이 소장님 밑에서 일하면서 양꼬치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laughs> 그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그렇게 맛없지도 않고 그냥 그렇더라고요. 어쨌거나 고기니까. 먹으면서 저는 이제 술을 줄, 술을 마시는데 저는 맥주 한 병 달라 그래요. 그래서 그냥 맥주 한 병 가지고 마시면서 저는 양꼬치하고 오돌뼈 먹으면서 배를 채우는데 좀, 좀 집중을 합니다. 근데 그날 이제 회식 자리를 마치고 이제 그 제가 그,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제 같이 일하던 형님들한테도 인사드리고 소장님한테도 인사드리고 하는데 그 중에 어떤 형님 한 분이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인사를 드려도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대꾸도 안 하고 거의 그런 스타일인 사람이었어요. 그 거기 팀원들이 대부분 분위기가 좀 그래요. 그냥 끼리끼리만 이제 좀 친하고 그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한테는 별로 관심을 안 주는 스타일들이에요. 그런데 평소에 그러다가 그 형님이 이제 회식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좀 술에 좀 취하셨더라고요, 그 형님이. 그런데 갑자기 이제 인사드리고 가려는 저한테 이런 말을 갑자기 저한테 먼저 와서 말 건 게 그날 처음이에요. 그날이 처음이에요. 근데 무슨 말을 하느냐? 갑자기 뜬금없이 현민아, 너 돈 급하지? 돈 필요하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러는가 싶었지만 일단 아, 예. 이렇게 하니까 그 형님이 저에게 하는 말이 뭐냐? 너 일요일에 너 교회 다니고 그거는 그냥 신앙 종교 생활이잖아. 너 일요일에 일 안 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 너 돈이 급하잖아. 네가 먼저 살고 봐야 되잖아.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제가 그 일할 적에 그 형님들한테 싸근싸근하게 했거든요. 하고 소장님도 그 저를 좀 좋아해 주셨습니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 아셨거든요. 근데 제가 일하다가 다쳐서 잘못될까 봐 그러면은 소장님도 리스크가 되니까 제가 리스크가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권고 사직을 이제 말씀하시게 된 건데, 그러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그 형님을 말리면서 누구누구 씨한테는 그 가장 중요한 게 가족이지. 그런데 현민이한테는 미-, 신앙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야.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른 거야. 그거는 누구누구 씨가 현민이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만해. 소장님도 커트를 해주고 그리고 다른 형님도 에이, 에, 누구 씨 그러지 마. 그러는 거 아니야. 그만해. 이렇게 이제 저를 이제 옹호를 해주고 했는데 저도 이제 옛날보다는 나이가 좀 들었고 저도 이제 피가 끓는 나이는 아니다 보니까 옛날에 피가 끓는 나이였으면 제가 받아쳤을 겁니다. 아니 형님 제가 좀 이상한데요. 아니 그동안 인사도 제대로 안 받으시고 인사 제가 먼저 가서 인사드리고 해도 인사도 제대로 안 받으시고 저한테 관심도 없으시다가 이제 와가지고 왜 갑자기 남의 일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까?
그래서 뭐 도와주실 것도 아니잖아요. 옛날 같았으면 제가 이랬을 거예요. 제 말이 틀린가요? 평소에 관심도 안 갖고 서, 뭐 인사도 제대로 안 받던 양반이 왜 이제 와가지고 내 상황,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왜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 옛날 같았으면 그랬을 거라는 겁니다. 피가 끓을 때면. 근데 제가 그렇게 안 하고, 아, 예, 그냥, 예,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습니다. 그냥 그러고 그냥 말았죠. 자, 그런데 그 형님이 딱 걸고 넘어지는 게 제가 주, 그 처음에 갈 때부터 그랬거든요. 저 주일에는 일을 못 합니다. 주일 하루만 일 빼고 나머지는 다 나와서 일하, 일하고 싶습니다. 더 많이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대로 했습니다. 몸 아파도 약, 몸살약 먹어가면서까지 나가, 먹으면서 나가서 억지로 버티면서 일을 계속하고 했습니다. 주일은 제가 처음에 말, 거기 말씀드린 대로 쉬고. 걸고 넘어지는 게 주일에 일 안 하는 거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이 생각을 바꿀 의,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먹고 살만해서요? 아니요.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오늘이 이십삼 일인데 오늘 나갈 것도 지금 못 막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이십오 일을 그날이 더 커요. 그날 어떻게 지금 전혀 돈 나올 구석은 없고 제가 지금 그렇습니다. 찬밥 더운 밥을 가릴 형편이 아니죠. 제가 무슨 그냥 손해가 안 나가면서 마이너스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제가 이럴까요? 아니요. 지금 돈이 준비가 안 됐다니까. 오늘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영상 만들고 또 계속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음식점 같은 데서 일을 하면 되는데 예전부터 저는 그랬어요. 주일은 일을 안 했습니다. 주일이 근데 제일 바쁜 날, 주, 토요일 주일이 바쁜 날이라서 금, 토, 일이 피크거든요. 요식업에서는. 주일에 일을 안 한다니까 반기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일단 들어가면 제가 그거 잊어버릴 정도로 일을 최대한 열심히 해줬습니다. 그래서 다들 저를 좋아해 줬어요. 근데 요새 음식점들 트렌드가 보니까 전부 다 배달 대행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배달 대행 일, 일을 알아보기는 했는데 안 맞아요. 왜냐, 타산이 안 맞아요. <clears throat> 오토바이 리스를 해가면서 그렇게 했을 적에 미친 듯이 신호 어기고 땡기면은 그 좀 제법 돈이 돼요. 근데 제가 오토바이를 그렇게는 못 타요. 타고 싶은 의사도 없고. 그러면 잘못하면은 리스비 내는 것 때문에 허덕일 수 있어요. 잘못하면. 보니까.
물론 리스비 내고 뭐 돈을 아예 못 버는 건 아닌데 그 제가 매달 나가야 되는 수치만큼을 못 벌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노가다 일을 선택한 것도 그래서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가 주일을 포기를 하고 나가면은 <clears throat> 지금 일자리가 별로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할 수 있는 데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오, 제가 그 필요한 정도의 액수를 벌 수 있는 한 삼백사십만 원 정도를 벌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냥 그달 그달 그냥 겨우겨우 막아가면서 그냥 생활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주일을 포기를 하고 하면은 어, 힘, 그, 그래도 쉽지는 않지만 어떻게 찾으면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제가 그럴 의사가 없어요. 먹고 살만해서? 아니요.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제가 뜻을 정했어요. 그리고 저는 저희, 제가 지금 솔리스트 사역하는 교회에 이제 교육관을 재건축을 하는데, 어, 이달, 이달 솔리스트 사례비를 받으면은 제가 삼십오만 원 받는데 그 중에 삼십만 원을 교육관 재건축 <clears throat> 그 작정헌금을 하려고 합니다. 십만 원은 제 이름, 십만 원은 저희 고모, 십만 원은 저희 삼촌 이름으로. 교회도 안 나가시는 저희 삼촌과 고모를 위해서 제가 시, 씨를 심는 거예요. 근데 어제 그 사례비가 좀 일찍 들어왔더라고요. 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나가야 될 돈이 한 오십만 원 정도인데, 그리고 <clears throat> 내일 모레 이십오 일에는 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가야 됩니다. 그건 아예 안, 아예 지금 길이 없고, 지금 그 사례비가 들어와서 삼십오만 원에다가 뭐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오만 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십만 원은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건 정했습니다. 이건 제가 하나님 앞에 교회를 이제 교육관 재건축하는데 드리기로 작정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걸로 오늘 나갈 거 안 막으려고요. 그런데 제 생, 제 속에 별의별 갈등이 자꾸 생깁니다. 야, 일단 오늘 나가야 되니까 일단 이 돈으로 먼저 조금만 더 구하면 되니까 구해가지고 어떻게든 구해가지고 막아보자. 막고 그때 가서 조금 이제 좀 이제 그 작정한 거 조금 미루면 되잖아. 어차피 그 기간이 막 촉박한 건 아니거든요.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래요. 그런데 제 안에 이런 게 묵상이 되는 겁니다. 타협. 그렇지. 어차피 작정한 것만 변치 않으면 돼. 내가 드리는 거는 변함없어. 근데 내가 지금 당장 오늘이 내가 죽겠으니까 오늘은 일단 이거는 막자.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거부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 작은 것 하나하나에서 성도들은 타협을 합니다. 그리고 무너져 갑니다. 제 얘기를 괜히 왜 말씀드리느냐? 우리의 실제 삶이 그렇다는 거야. 우리가 삶이 어렵다 보니까 매 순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 신앙에 위기가 닥칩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세상에서, 우리는 성도이지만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어려움을 똑같이 겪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믿음, 신앙에도 위기가, 타협을 해야 될 때가, 타협의 그런, 그런 순간이 다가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죽을 것 같으면 일단 내가 살고 봐야 되니까 대부분은 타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제 상황에서 오늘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은 못한다. 다음 달이면 제가 뭐 상황이 넉넉해져서 작정 헌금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계속 미루게 돼요. 그럼 미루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못 드리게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에 죽을 것 같지만 이건 그대로 보존하려고 합니다. 이건 그대로 헌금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너무 좀 과하다 싶으신 생각이 드시게, 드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 것이 익숙하지 않고 꺼름직한 분들은 저거 무슨 잘못된 신앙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런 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얘기하는 시간이 아니니까요. 그러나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순간순간 하나하나의 타협의 순간이 다가올 때 저는 제 현실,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는 처음에 하나님 앞에 작정하는 것, 하나님 앞에 두는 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눈을 질끈 감습니다. 성도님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사탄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한 조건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지 않습니다. 은근스레 타협을 하게 만들어요. 과연 이 가운데서 발락, 오늘 우리가 살펴본 발락, 그래 저주하지 마. 대신에 축복도 하지 마. 애굽의 왕 바로처럼 그래 제사 드리러 가. 근데 남자들만 가. 아니면 멀리는 가지 마. 항상 사탄은 이런 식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서 절대로 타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힘이 듭니다. 일단 아까는 제 상황을 말씀드렸죠. 제 상황을 말씀을 드린 게 여러분들도 요새 어렵다 보니까 충분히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타협을 하고 싶을 때가 생겨요. 그러나 거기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내가 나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보존하느냐. 사탄은 야금야금을 좋아합니다. 이걸 제가 알기 때문에 제가 독한 마음을 먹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정하, 작정하고 좀 나중에 좀 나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이나 드리면 되, 되는 거 맞잖아요. 제가 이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때까지도 계속 어려웠고 앞으로도 어려울 것 같은데 그때 가면 내 상황이 나아질까? 아니요. 그래서 작정한 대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나름대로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이런 타협의, 사탄의 타협의 물결이 다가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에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그리고 이 순간 이후로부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도님들께서 스스로 묵상해 보시고, 이거 가벼운 문제 아닙니다. 깊게 묵상하시고 다시금 결단하시는 시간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